안녕하세요. 켈리쌤입니다. Pattern 쓰리. 오늘은 세 번째 패턴으로 만나볼 건데요. 바로 언제 쓰는 말이냐? 이거 진짜 많이 쓰는 거죠. 나 이제 뭐 하려고 준비가 돼 있어. 야, 이번 겨울 되게 춥다는데 어떡하냐? 아유, 나는 겨울 준비 완전 다 해놨지. 어, 너 이번 휴가 신청했더라? 아, 나 휴가 준비 완전 다 해놨어. 이제 가기만 하면 돼. 약간 이렇게 나는 뭐뭐를 할 준비가 됐어. 난 지금 완전 바로 할 수 있어. 음, 자, 너 이직한다며? 이랬을 때, 아, 나 이제 새로 직장 다니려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준비가 완전히 돼 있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뭐를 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말을 할 때 I am ready for, I'm ready for, I'm ready to 이렇게 쓰는데요. 자, for하고 to는 무슨 차이가 있는가? 자, 요거는 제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I'm ready for, I'm ready to 생각하면서 I'm ready for, I'm ready to. 자, 계속 입으로 연습해 보면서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I'm ready for, I'm ready for a serious relationship. I'm ready for a serious relationship. 자, relationship이 뭐죠? 그죠? 관계인데 어떤 관계냐면 이제 보통은 연애 관계를 말을 해요. 그냥 relationship만 있을 때 우리는 인간관계도 될 수 있잖아요. 네, 그쵸. 인간관계 될 수 있는데 보통 relationship은 이제 보통 연애, <laughs> 약간 사랑에 대한 관계를 얘기할 때 우리 보통 relationship이라고만 해도 돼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에스엔에스는 그 자기 누구 사귀는 사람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표시하는 그런 상태 메시지 있었잖아요. 그때 나는 연애 중이라는 <laughs> 그런 표시가 바로 뭐였냐면은 in relationship 이었어요. 나는 사귀는 사람이 있음, 나는 어떤 관계를 하는 중임 이런 느낌입니다. 보통은 남녀 사이에 그런 이성적인 연애 관계를 말을 하죠. I'm ready for a serious relationship. 근데 serious relationship은 뭐예요, 그러면은? 진지한 관계. 이거는 내가 거의 결혼까지 생각했다. 그런 느낌의 관계를 말해요. I'm ready for a serious relationship. 약간 붙여서 읽어볼까요? I'm ready for a serious relationship. 다음, I'm ready for. 난 또 뭐가 준비가 돼 있냐? A challenge at work. 나는 직장에서 새로운 도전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 자, challenge니까 그동안 뭐 안 했던 뭔가가 되겠죠. 뭔가 도전을 해보겠다. I'm ready for a challenge at work. 그 다음, I'm ready for the winter weather. 나는 겨울 날씨도 준비가 다 돼 있지. 부츠도 사고 패딩도 사고 다 샀어. I'm ready for the winter weather. 자, 그 다음, I'm ready for my vacation. 나 휴가 갈 준비 다 했지. 비행기표 예약하고 다 해놨어. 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ready for, ready for는 어떤 느낌이냐? ready 다음에 이렇게 for를 쓰면은 준비는 준비인데 약간 어떤 대비? 이런 느낌? 음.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한 준비를 해, 해놨다. 이런 느낌이에요. 음. 자, 예를 들면은 굉장히 중요한 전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전화를 해야 되는데 너무 떨려. 어, 어떡하지? 너 긴장 안 되니? 이랬을 때 I'm ready for the conference call.
나 그 conference call 완전 준비 다 해놨어. 어, 자료도 다 찾아놓고 어떤 나- 질문이 나와도 나는 완전 자신 있어. 약간 이런 거예요. 그래서 뭐뭐에 대한 준비. 그래서 약간 대비, 준비 중에서도 대비에 가까운 뭐 어떤 상황이 닥쳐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나는 충분히 대비가 되어 있다. 그런 느낌이에요. I'm ready for a serious relationship. 앞으로 내가 누구를 진지하게 사귀게 돼도 나는 준비가 돼 있어. I'm ready for a challenge at work. 직장에서 굉장히 어떤 새로운 어려운 일이 닥쳐와도 나는 준비가 돼 있어. I'm ready for a challenge at work. I'm ready for the winter weather. 올겨울 되게 추운 날씨가 오더라도 그런 게 닥쳐와도 나는 다 돼 있지. I'm ready for my vacation. 그래서 뒤에 이제 어떤 상황 이런 게 왔을 때 나는 그런 모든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야. 이런 뉘앙스로 우리가 말을 할 때 I'm ready for를 씁니다. 한 번만 같이 읽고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I'm ready for a serious relationship. I'm ready for a challenge at work. I'm ready for the winter weather. I'm ready for my vacation. 나 휴가 준비됐지? 자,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일 강에서 했던 그 내용이 바로 여기 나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관사에 대한 내용이에요. A, a, the, my. 명사를 우리가 가만두지 않는다. 뭘 붙인다? 자, a, a, the. 이건 뭐죠? 관사. 관사를 붙이거나 my 이건 뭐죠? 소유격. 그쵸? 어, 여러분 다 기억하고 계시네요. 아주 훌륭해요. 자, 그래서 영어는 명사라는 친구를 가만두지 않고 설명을 좋아해요. 어떤 명사인데? 어떤 명사인데? 이러면서 관사를 붙여주고 소유격을 붙여주는 영어의 특징이 있다. 이런 걸 붙이는 걸 좋아한다. 라는 거 기억하면서 두 번째 볼게요. I'm ready to go to work. 나 뭐 할 준비 됐어? 출근할 준비 됐어. 아, 옷 다 입었고, 아, 머리 다 했고, 자, 핸드폰 챙겼고, 이제 나갈 거야. I'm ready to go to work. 나 준비 완전 됐지. I'm ready to try something new. 나는 뭘 새로운 걸 시도할 준비가 됐어. I'm ready to start my new job. 새로운 직장을, job은 이제 일인데 그 중에서도 새로운 직장, 새로 취직을 했거나 아니면 이직을 했거나 했을 때 이런 느낌의 표현 많이 쓰죠. 그 다음 I'm ready to end things with him. 자, 나는 걔하고 끝낼 준비가 됐어. 자, 이거 좀 무섭죠. End하고 things가 나왔어요. End는 뭐죠? 끝을 내겠다. Things는 뭐예요? 이것저것, 그쵸? 이것저것 전부 다. 왜냐면 s가 있으니까 그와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끝낼 준비가 됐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 관계를 뭔가 정리하는 거죠. 헤어진다라는 표현을 이렇게도 쓸 수 있네요. 그쵸? 우리 이거는 많이 아시죠? Break up with him. 뭐 이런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누구랑 헤어졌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은 새로운 거 한번 알려드려요. 이렇게도 쓸 수 있답니다. End things with her, end things with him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 I'm ready to, I'm ready to make the announcement. 나 그 발표할 준비 돼 있잖아. I'm ready to make the announcement. 자, 여기서는 the를 썼어요. 음, 자, the를 썼지만 제가 읽을 땐 어떻게 읽었다? 그쵸. D라고 읽었죠. 왜죠? A가 있으니까. 자, 여러분 너무 잘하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the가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자, the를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알고 있는 경우죠. 그쵸? 상대방이 알고 있는 경우. 야, 너 사내 연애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칩시다. 너 누구랑 사귀잖아. 오늘 그거 이제 사람들한테 알린다며. 부장님도 알고 계셔? 모르지. 너 알린다며. 그러니까 음, I'm ready to make the announcement. 오늘은 내가 발표를 할 준비가 됐어. <laughs> 그런 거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뭔가 중대한 발표, 다른 종류의 발표가 있는데 너 준비됐니? Are you ready? 그럼 I'm ready to make the announcement. 그 발표할 준비 난 됐지. 그래서 어떤 발표인지 알고 있는 발표일 때 우리가 the 여기서는 the를 붙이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 여러분 또 공통점이 있어요. Ready to go to work. Ready to try something new. Ready to start my job. Ready to start my new job. Ready to end things with him. Ready to make the announcement. 자, 여기까지 왔을 때 ready to 다음에 뭐가 왔나요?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이제 다 잘 아시네요. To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왔죠. 그렇죠. 동사의 원형을 왜 쓰는 거죠? to가 왔으니까. 우리 처음에 뭐가 있었죠? I'm here to, I'm here to talk to her. 기억나시죠? 바로 그거랑 비슷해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 그래서 I'm ready to make the announcemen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아까 이 ready for 있었잖아요. Ready for 하고 to가 올 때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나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for는 이제 뭐뭐에 대한 대비의 느낌이라고 했었죠. 어떤 상황이 오거나 어떤 케이스가 있는데 나는 그거에 대해서 이미 완벽하게 준비가 된 상태다. 그쵸? 그런 느낌이에요. I'm ready for the winter weather. 아, 아무리 추워도 나 대비 다 해놨어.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to는 내가 그 행동을 할 준비가 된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 I'm ready to go to work. 나는 갈 준비가 됐어. I'm ready to try something new. 나는 새로운 걸 시도할 준비가 됐어. 이거는 하는 거예요. 내가 직접. 근데 for는 뭐죠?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게 그게 오는데 나는 거기에 준비를 한 거예요. 조금 약간 어, 수동적인 거죠. 그 일이 오는데 나는 준비가 됐어. 이거는 내가 직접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할 거야. 이거를. I'm ready to make the announcement. 발표 내가 할 거야. 이런 느낌이죠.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회화를 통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볼게요. You've been working pretty hard recently. 자, 여기 지금 우리 뭐가 나왔냐면은 have been ing가 나왔어요. 뭐 문법적으로 따지자면 뭐 현재 완료 진행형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have been ing를 쓰면은 쭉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뭐 지난주 어떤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지금까지 계속 뭔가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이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You've been working 어떻게? Pretty hard. 매우 열심히 일하고 있네. Pretty는 예쁜 거 아니었어요? 그쵸. 맞는데 이거는 다른 뜻도 있어요. Very 하고도 똑같아요. 매우. You've been working pretty hard recently. 너 요즘 일 열심히 하고 있더라. 계속 어떤 이어지는 기간의 느낌인 거죠. 친구의 대답 들어볼게요. Yeah, 그렇지 뭐. Now I'm definitely ready for a break. I'm ready for. 그쵸. I'm ready for 뒤에 명사 쓴 거. 우리 배운 패턴이죠. 근데 중간에 뭐가 있어요?
Definitely가 있네요. 이건 왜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매우, 분명히, 확실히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강조죠. 나 완전 준비됐잖아. 엄청 준비돼 있잖아. Now I'm definitely ready for a break. 나 이제는 쉴 준비 완전 됐지. 왜 그런가요? 계속 일만 했으니까요. <laughs> 계속 일을 했으니까 나는 이제 휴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대비가 되어 있는 상태야. 이젠 내가 쉴 때가 됐어. 그런 느낌입니다. I heard you're going on vacation. 너 휴가 간다며? I heard you're going on vacation. 그렇게 들었어. I heard you are going on vacation. 이것도 별도의 문장이고 이것도 이제 주어, 동사가 딸려있는 문장이죠. 이제 두 개를 연결을 한 거예요. I heard 뭐뭐뭐뭐 하고 이제 뒤에 이렇게 문장을 붙여주면은 뭐뭐라는 소식을 들었어. 이런 말이죠. I heard you're going on vacation. That's right. 맞아. I'm ready to relax and not think about work. 자, 우리가 두 번째로 배운 거 나왔네요. I'm ready to relax and not think about work. 자, 나는 완전히 쉴 준비가 됐어. 나는 쉬면서 일 생각을 아예 끊을 생각이 돼요. 끊을 생각이야. 안 할 거야. 그 준비가 돼 있어. 자, 그래서 ready for 다음에는 뭐라고요? 뒤에 어떤 명사가 오고 나는 이것에 대해서 대비가 되어 있다. 이런 거였고 ready to는 뭐였죠? I'm ready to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오고, 그쵸? 동사의 원형이 오고 내가 이 행동을 할 것이다. 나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뜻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처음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You've been working pretty hard recently. 요즘 일 열심히 하더라. Yeah, now I'm definitely ready for a break. I heard you're going on vacation. That's right. I'm ready to relax and not think about work. 어, 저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죠. 휴가 가기 전에 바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That's right. 맞아, 맞아. 나 휴가 가잖아. I'm ready to relax and not think about work. 가서 일 생각 완전 딱 끊고 푹 쉴 준비 완전 돼 있잖아. 자, 바로 요런 표현 여러분. 직장 동료가 이제 외국인이 있다. 어, 휴가 간다며 라고 했을 때 바로 요 표현 쓰면은 조금 약간 멋스럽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복습 문제 푸는 거 그리고 shadowing 잊지 마시고 저희는 패턴 포 네 번째 강의에서 다시 볼게요.